뭐죠?
아?
어? 파일들을 지금 지우고 있는 것 같아요. 보프 사, 보프 픽셀 사진.
보프 파일인데?
어? 오직 모니카?
오직 모니카만, 오직 모니카만, 오직 모니카만, 안 돼!
오직카? 오! 어, 뭐야? 안녕, 난 고등학생 빠상 고상이야.
난 고등학생 새토리 고토리야. 저번에 여기서 무서운 모니카 선배 만났었는데.
근데 고토리야, 지금 모니카 선배가 문제가 아니야. 고등학생 보프가 감염됐대.
감염됐다고?
그래, 이블 보프가 됐나봐. 우리도 감염되기 전에 빨리 학교에서 도망치자.
어, 알겠어. 세상이들 안녕, 새상놀이터예요. 오늘은 모니카 선배 모드에 왔는데 이번에는 이블 버전 모니카 모드예요. 지금 화면이 좀 이상하죠?
그쵸?
원래 모니카 선배가 나오는 원작 게임에서는 모니카가 엄청 무시무시하게 나오거든요. 자기가 게임 캐릭터인 걸 알고 있고 게임 파일도 막 삭제하고요.
푸나펑 모니카 모드도 엄청 무서웠어요.
그죠? 그런데 이블 보프와 그 무서운 모니카 선배가 만난다니 어떻게 될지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어, 뭐야?
그러니까 내 캐릭터 파일이 결국 여기 오게 됐구나. 솔직히 한 번쯤
어, 뭔가 컴퓨터 용어로 말을 하죠?
게임 파일을 조작하고 있나 봐요.
음, 저항하지 마.
뭐, 뭐라고?
이제 도망갈 곳은 없어. 네 운명은 끝이야.
음, 너 괜찮아? 뭔가 잘못했어. 난 느낄 수 있어.
아, 이렇게 해가지고 보프가 모니카 선배를 찾아온 거죠?
너무 징그러워요.
맞아요.
보프 왜 저렇게 감염이 된 거지? 눈이 되게 동그랗죠?
그쵸? 어? 어, 화살, 화살표가 안 나오죠?
에? 어?
뭐야?
아예 안 나오네?
그니까요.
뭐야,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아까 게임을 조작하더니.
아,
아, 원래 보프가 이 감염을 시키려면 자기가 이겨야 되잖아요.
그쵸.
그 완벽하게 이기기 위해서 아예 화살표가 안 나오는 거죠.
아, 그렇게 됐나봐요. 어떡해.
어떡해요, 모니카 선배.
지금 선배 혼자 열심히 부르고요.
그죠? 이러다 선배 감염되겠는데요?
어, 감염 선배.
아, 안 그래도 무서운데.
그쵸. 모니카 선배도 무서운 사람인데 어떻게 될지. 이블 보프 대 모니카 선배.
아, 과연? 나중에 선배 흑화하면 되게 커지잖아요. 어, 나온다.
어, 뭐야? 나오, 나와요. 뭐야?
와, 뭐야, 눈이 엄청 빛나요.
어, 그러네. 오, 어, 재밌는데?
와, 눈 색깔 예쁘잖아.
오.
와, 움직일 때마다 눈 색깔이 계속 바뀌면서.
그렇죠? 오, 이렇게 회색깔 화살표가 나오고요.
근데 선배 표정이 너무 안 좋아요. 약간 눈이 흐릿해진 것 같은데?
그쵸? 뭐야, 목소리 너무 맑은데? 너무, 너무 상큼한데?
너무 까랑까랑하죠?
그죠? <laughs> 원래 보프 목소리죠?
<laughs> 정말 이블 보프가 맞는 건지? <laughs> 와, 근데 마이크도 빨갛고.
그니까요. 오, 무섭죠?
맞아요, 너무 무서워요.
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보프가 이겼어요.
보프가 이겨도 되는 건가?
넌 감염을 막을 수 없다.
감염?
사진들 삭제.
이봐, 멈춰.
위크 원 삭제. 위크 투 삭제. 위크들 삭제.
보프가 지금 게임 파일들을 다 지우고 있어요.
그쵸?
그건 내 특기라고. 아, 모니카가 원래 파일을 지우거든요.
그쵸? 생명체가 감지됨. 생명체가 감지됨. 생명체가 감지됨.
어, 무슨 생명체? 어?
여기 있었구나.
어, 선배가 나타난 것 같죠?
그쵸? 지난번에 날 놀린 거 재미없었어. 잠깐, 넌 누구야? 그리고 내 마이크는 어떻게 구했어? 캐릭터 삭제, 오류, 삭제 명령을 완료할 수 없습니다. 너 지금 뭐하는...
그는 지금 파일들을 삭제하고 있어.
그래, 가만히 서 있지 말고 뭐라도 해봐.
그러고 싶지만
좋아, 네가 이 역겨운 놈을 없애지 않으면 내가 직접 처리하지.
안 돼. 그는 이미 많은 파일을 삭제했고 넌 이미...
상관없어. 마이크를 줘. 일을 어렵게 만들지 말라고.
안 돼. 놔.
너나 놔. 내놔.
아, 또 마이크 가지고 싸우는데!
아, 오! 그죠? 같은 편 아니에요, 지금?
에, 괜찮아요? 뭔가 지직거리는데요?
오, 일단. 그쵸? 오, 오, 뭐야?
헉?
이상해요. 어.
여기서 이블이 되는데요?
그니까요.
아, 지금 뭔가 살짝 감염되고 파일이 좀 지워졌나 봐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둘이 힘을 합쳐서.
힘을 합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 어떡해!
<laughs> 오!
아니, 너무 징그러운데요?
가면 보프랑 싸우는 거죠?
어떡해, 벌써 둘 다 약간씩 감염이 됐죠?
그쵸? 과연 어떻게 될지? 이길 수 있을지?
이번에는 그냥 마이크 서로 달라고 싸우는 게 아니라 물리쳐야 된다고 그러고 있죠.
그쵸?
아니, 보프가 왜 감염돼가지고.
그니까요.
둘이 정말 괜찮은 걸까요?
와, 엄청 이상한데요? 어, 뭐야?
그니까요.
이상한 화살표.
에?
어? 아!
와, 바로 죽는 화살표가 나오네.
둘이 힘을 합친다더니 보프를 공격하네요.
그러네요. 하지만 보프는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요.
그쵸?
어, 다시 왔어요?
어, 아까 그 공격하는 화살표?
어, 지금? 그죠? 화살표가 뭔가 좀 흐릿한 게 있죠? 오!
맞아요. 저것도 약간 감염된 것처럼 생겼어요.
그니까요. 지금 선배랑 모니카가 저걸 보내고 있어요.
와, 엄청 공격하죠?
그쵸? 오.
아니, 모니카 선배가 이렇게 당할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쵸? 역시 무서운 그런 선배죠.
그죠?
어, 근데 제가 이거를 피하는 게 맞나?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laughs> 하지만 노래를 질 순 없잖아요.
어. 아, 그쵸.
와, 지금 밑에 보프 봐요.
오! 오, 무서워요.
와, 너무 이상해.
이런, 마이크나 줘.
아,
드디어 이제 미안하지만 이 녀석을 처리해야겠어.
음, 다시 시도할 수는 있지만 너처럼 비디오 게임 속에 갇힌 영혼으로는 그를 막을 수 없어.
뭐라고?
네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음.
음, 왜요?
어? 선배가 약간 사라진 것 같은데?
어?
이제 끝낼 시간이야.
너 뭐 하는... 어떻게 된 거죠?
응?
어, 뭐야?
아!
어? 뭐야?
뭐야?
응? 뭐죠?
아?
어? 파일들을 지금 지우고 있는 것 같아요. 보프 사...
보프 파일인데?
보프 픽셀 사진. 어? 오직 모니카?
오직 모니카만, 오직 모니카만, 오직 모니카만, 안 돼!
오직카? 오! 어, 뭐야? 어, 알 수 없는 에러가 발생했죠?
지금 에러가 계속 나고 있죠?
오!
모니카가 보프를 혼내주려고 어? 다시 돌아왔어요. 그래, 내가 예상했던 일은 아니지만, 음, 이제 우리를 방해할 사람은 아무도 없으니 우리 둘뿐이야. 다른 사람은 없어. 어, 보프가 파일이 지워졌나봐요. 모니카가 지워가지고.
그쵸? 가면 속도를 늦출 뿐이야. 네 시간만 낭비하고 있어.
음, 넌 그렇게 생각하던지.
삭제, 고등학교 감염, 삭제, 장미의 악몽.
안 돼. 더 이상 게임을 망칠 필요 없잖아.
모니카 소유권 상실.
그거 훌륭해.
삭제, 노래들, 오류, 작업을 완료할 수 없음, 관리자 없음.
어, 이젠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좋아. 이제 네 파일을 삭제할 때야. 삭제, 보프, 오류 사공사 파일이 감염됨. 뭐? 아, 이 정도는 예상했어야 했는데.
게임 지우기, 게임 지우기까지 삼백 초.
어, 지금 보프가 게임을 지운다고 했죠?
그쵸?
음, 관리자가 아니어도 이 정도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다니 흥미롭네. 음, 이런 감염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하지만 그렇다고 내가 널 삭제하는 걸 막을 수는 없어. 아무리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이 감염은 마침내 멈출 거야. 지금 여기서.
오, 뭐야. 이렇게 해가지고, 오, 뭐야.
어, 뭐야?
오, 아까 그 오류 화살표?
치면 안 되는 화살표만 계속 나오고 있죠?
그죠? 오, 화면도 어둡고요.
한 번이라도 치면 죽게?
오, 오, 헷갈려요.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와, 엄청 헷갈리게 나와요.
그쵸?
잠깐만, 지금 선배 눈이 왜 저래요?
왜요? 오, 뭐야?
아!
오, 파일을 막 계속 지우는데요?
그러네! 지금 아까 저거 나왔던 보프 파일 삭제하는 창이잖아요.
그쵸? 오, 역시 만만치 않죠? 오,
지금 다 세상이 이상해졌어요.
맞아요. 오,
선배가 일단 엄청 커지고 눈도 없어졌죠?
오, 보, 그죠? 보프 눈도 좀 이상해졌죠?
그러네. 근데 여기서도 색깔이 예쁘게 바뀌네요.
오, 그죠, 그죠?
<laughs>
오, 초록 색깔이고요.
왜 이렇게 공중에 떠있는 것 같죠?
어? 이거 원래 나왔던 노래죠?
그죠? 모니카 선배 노래?
빰빰, 빰빰빰.
아니, 지금 둘 다 서로 지우겠다고.
그니까요. 이게 진정한 세계관 최강자?
왜 이렇게 파... 그니까요. 진짜 게임 파일을 지우면 어떡하냐고요.
그죠? 게임을 지워버리면 너네가 최강이지.
그쵸?
과연 누가 이길지?
과연? 아니, 지금 뒤에도 보니까 파일이 그림 다 깨져가지고.
그죠? 보통이 아니에요. 어?
어?
이대로 보프가 이긴 건가?
그런가?
일단 지켜볼게요.
이?
어? 뭔가 칙칙.
위?
아, 이렇게 해서 보프가 이겼어요?
아! 음, 내 게임에서는 파일을 쉽게 조작할 수 있지만 여기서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음, 파일이 너무 감염돼서 나조차도 삭제할 수가 없어. 아, 선배가 져가지고 선배도 삭제를 할 수가 없나 봐요. 자기 맘대로 안 되는 거죠. 하, 이제 끝이야. 그렇지? 내 친구들, 이 게임 하, 영원히 사라져.
어, 과연? 어, 뭐야?
뭐야?
어, 학교가?
아예 사라졌는데요?
어떡해요?
헉?
어?
어? 나왔다. 점점점. 모든 것과 모든 것이 지워졌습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감염은 계속 널리 퍼질 것입니다. 머지않아 전 세계가 감염될 것입니다. 점점점. 안 돼!
안 돼!